선생님, 저 요즘 자꾸 손목이 찌릿찌릿 아파요. 이거 손목터널증후군 맞죠?
손목이 찌릿하게 아프고 저리는 느낌이세요? 혹시 손가락 중 어떤 쪽이 특히 더 저리세요?
음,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전체적으로 저리는 것 같은데요.
보통 손목 터널 증후군은 손목 안쪽 신경이 눌릴 때 생기는데요. 이러면 주로 엄지손가락부터 네 번째 손가락 반까지 저리고 아픈 증상이 나타나거든요.
아하, 특정 손가락을 중심으로 저리다는 거예요?
맞아요? 특히 밤이나 손목을 구부리고 있을 때 그 증상이 심해지기도 하고요. 근데 혹시 손가락이 아니라 손목 전체가 자꾸 아프다면 손목 인대가 늘어났거나 힘주령 같은 다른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.
어? 저 사실 요즘 운동하면서 손목에 무리 좀 했거든요. 그럼 손목터널증후군 아닐 수도 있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실제로 손목 터널 증후군은 손가락 특정 부분이 저리거나 따갑다는 특징이 있어요. 만약 손목 전체가 아프고 움직일 때 심해지면 다른 문제일 가능성이 높아요.
와, 몰랐어요. 그럼 저처럼 아리송하면 어떻게 구별하면 좋을까요? 병원 꼭 가야 해요?
간단히 자가진단 해볼게요. 손등끼리 마주보게 손목을 구부려서 일 분 정도 버틴 후에 특정 손가락이 저림이 심해지면은 손목 터널 증후군 가능성이 높아요. 하지만 계속 아프면 방치하지 말고 전문의 진찰 꼭 받아보세요. 네.
역시 무엇이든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군요. 감사합니다.